안녕하세요, 훈입니다. 전 영상 중 잘못된 정보를 포함한 영상이 있어서 어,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상태 이상 저항과 펄스 저항은 구분되어 같이 적용이 안 된다라는 거 안내 다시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음, 펄스는 폭발 저항처럼 구분이 되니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피브이피를 좋아하지 않다 보니까 착각하고 설명드리게 되었습니다. 많은 분들이 시청하기 전에 그 비공개로 돌려놓긴 했는데 음, 정확하게 확인하지 않고 영상을 업로드한 부분 음, 너그럽게 넘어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죄송하다는 말씀드리고, 오늘은 디비전 투 제가 주로 사용하는 딜러 빌드입니다. 음, 댓글에 성엘모 먹었는데 장비를 뭘 어떻게 맞춰야 되는지 궁금해하시는 시청자가 있어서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 대부분 사람들이 사용하는 성엘모 기타대입니다. 방타대는 이전 영상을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오늘은 퓨어 딜러입니다. 말은 퓨어 딜러인데 음, 육십을 기반으로 취향에 맞게끔 방어를 좀 챙겨주시면 됩니다. 딜러라 사십 이하는 좀 비추하는데, 그러니까 오십이나 육십을 사용하시길 바라는데, 대신에 템 세팅이 이제 미흡한 뉴비 분들께서는 생존이 힘드실 수도 있으니까 방어를 좀 더 챙기셔도 괜찮습니다. 강한 자가 살아남는 게 아니고 살아남는 자가 강한 거란 말을 제가 자주 하죠. 영화의 대사를 인용을 많이 하는데, 그런데 말은 그렇게 하는데 왜 육십을 추천하나요? 라고 물어보실 수 있다면 티티케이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 탤런트가 방어 쪽이 아닌 딜러는 티티케이를 줄일 경우 제 경험상 더 생존력이 좋았습니다. 그러면 아이템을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무기는 성엘모 또는 돌격소총을 사용하시면 되고요. 샷건은 로큰롤인데 에이씨에스 십이 기반의 샷건을 챙겨주시면 될 것 같고요. 권총은 아무거나 착용하셔도 됩니다. 다음 기타대 사 셋에 메멘토, 그리고 남는 부위는 체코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에이씨에스 샷건은 기타대 스택 쌓기용입니다. 메멘토가 준비 안 된 요원들은 기타대 백팩에 가슴을 체코 또는 펜리르 절멸 탤런트를 사용하시면 됩니다. 코요테 마스크를 사용하시고 싶으시면 사용하시고 자신이 딜을 가장 잘 할 수 있는 세팅을 찾으시면 됩니다. 아이템은 변경한다 하더라도 음, 기본사항은 치명타 확률을 상한인 육십 퍼센트에 가깝게 맞추시고 나머지는 치명타 데미지에 올인하시면 됩니다.
저 같은 경우 에스에이치디 삼천 레벨까지는, 그러니까 삼천 레벨 전까지는 기타대 사 셋, 그 다음 메멘토, 그 다음 피사로 권총칩을 사용했습니다. 피사로 권총칩이 뭐냐면 방어가 붙어있고, 물론 스킬 데미지가 아니고 치명타 확률이나 치명타 데미지로 바꿔서 썼죠. 무기 데미지 십 퍼센트가 있기 때문에 이거를 사용했고요. 방어도 같이 올라가면서 무기 데미지를 챙길 수 있기 때문에 사용을 했습니다. 만약에 이제 뉴비분들이고, 어, 생존이 좀 힘들다, 근데 데미지도 놓치기 아쉽고 방어도 놓치기 아쉽다 하면 음, 브라조스도 나쁘지 않은 선택입니다. 추후 천천히 심화 단계가 올라가면서 방어도도 단단해지고 총기 데미지도 증가하다 보니 피사로를 굳이 사용할 필요가 없어서 체코로 바꿨습니다. 보기 불편하고 복잡하게 이것저것 섞어서 이야기를 하는 이유는 빌드에는 정답이 없기 때문입니다. 제가 추천을 안 하고 선호하지 않는다 해도 누군가에겐 정말 좋은 빌드일 수 있습니다. 부위를 바꿔가며 자신에게 맞는 빌드 또는 제가 그랬던 것처럼 심화 단계가 올라가면서 변화에 맞춰 아이템을 변경할 수 있는 것입니다. 보편적으로 많은 사람들이 사용하는 기타대가 좋은 거는 맞으니 필요에 따라 취향껏 부분 변경해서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성능은 말해 뭐해, 봐서 뭐해입니다. 성엘모의 많은 탄약, 충격탄, 준수한 딜, 그리고 기타대와의 시너지는 그냥 좋습니다. 무엇보다 기타대 탤런트 메커니즘이 쏴서 맞추면 되기 때문에 편리하고 성능도 좋기에 추천드립니다. 그럼 두 번째로 추천하는 빌드는 일팔팔육 헤드헌터 단호함 빌드입니다. 이거 뉴비에겐 파밍이 걸리는 빌드이지만 중장거리를 선호하시는 요원분들께 추천합니다. 일팔팔육 라이플 말고 스나이퍼 라이플 단호함도 괜찮습니다. 메커니즘은 가슴 방어구의 헤드헌터 탤런트와 총기의 단호함 탤런트를 이용하여 연속 헤드샷을 하는 것입니다. 처음 헤드샷으로 적을 처치하면 점점 헤드헌터 탤런트 상한의 데미지인 이천만 이상의 피해를 줄 수 있습니다. 아이템 세팅은 우선 단호한 무기를 준비하시고 가슴 탤런트는 헤드헌터, 그리고 나머지는 브랜드 세트이든 세트 세트이든 헤드샷 데미지를 최대한 챙기시면 됩니다. 저는 일팔팔육 라이플이라 찌비아 이 셋, 그 다음에 프로비던스 이 셋, 오버로드 일 셋, 워커 해리스 일 셋입니다. 장점은 피지컬이 안 좋은 저도 괴랄한 헤드샷 데미지로 적을 유린하고 다닐 수 있다는 겁니다. 단점은 숙련도에 따라 다르겠지만 헬멧을 쓴 적들과 기계 유닛에 취약합니다. 제가 좋아는 하지만 제 피지컬로 전설에선 사용하기 힘든 빌드입니다. 그렇지만 실제 전설에서 스나이퍼 라이플을 사용하는 유저를 만난다면 쾌적하게 주변 적들이 정리되는 상황을 볼 수도 있습니다. 특히 원거리적 스나이퍼 등 위험 요소를 빠르게 제거하고 저거넛이 다수 나와도 일반 딜러나 탱커는 저거넛 탄띠 위주 또는 어그로만 관리하면 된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말했듯이 숙련도 차이가 있으니 참고하세요. 기계 유닛이 전설에선 많이 나와 케바케입니다. 물론 잘하는 분들은 적스나 삭제시키고 심지어 기계 유닛도 빠르게 제거합니다. 세네 번째는 간단히 세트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냥꾼을 세 번째로 추천하겠습니다. 영웅에서 주로 사용하는 빌드였던 사냥꾼 빌드입니다. 상저를 맞추고 역할을 드셔도 됩니다. 에스엠지나 샷건을 주무기로 쓰신다면 사냥꾼을 추천하겠습니다. 네 번째는 영웅에서 사용했지만 제 취향은 아니라 가끔 사용하는 강철어파 긴급지휘 빌드입니다. 무기 종류별로 설명드린 이유는 취향을 존중하기 때문입니다. 제가 주로 사용하는 또는 사용했던 빌드라 취사 선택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기타 빌드는 전력 빌드로 돌돌이도 좋고 이클립스 화학물질 발사기도 좋습니다. 오토 빌드처럼 전력 빌드들은 제 취향이 아니라 제외하고 파기 빌드 위주로 설명을 하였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딜러 빌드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참고하실 부분은 고인물 분들은 필요에 따라서 빌드나 스킬들을 계속 바꿉니다. 빌드 하나만 잘해도 괜찮은데 자신의 상태, 상황, 지형, 파티 구성 등에 따라 바뀔 수도 있습니다. 디비전 요원 여러분, 즐거운 게임 즐기시고 건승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라이브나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바이바이. 시야!